안녕하십니까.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죠. 좀 쌀쌀한데 저는 선풍기를 틀어놓으니까 좀 돌연변이 같죠. <laughs> 씻고 오면 열이 나가지고요. 아침에도 샤워하고 나면 열이 펄펄 나가지고 이걸 틀어야 돼. 유윤산 부처님하고 최진석 이제 어머니 기도 부탁 이렇게 나왔는데, 그 유윤사 부처님은 넘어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대퇴부 좀 위험하죠. 여기 다치면. 그리고 어제 한 3시간 정도 이렇게 수술하신 것 같은데, 꼼짝없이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추 매달아 놓고 누워 계셔야 돼요. 서두변 다 받아내고. 그러니까 환자분도 힘드시고 또 간호하시는 모친님도 힘드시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 오르내리면서 또 문병해야 되잖아요. 그래, 예, 김석태님 네 분 이렇게 못 오고 계신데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셔야 돼요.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십시오. 가족 중에 한 분만 아파도 비상입니다. 정말 힘들죠. 오늘 최진성 이제 어머니 뵙고 왔는데, 그 양쪽 다 인공관절 심으셔야 되나 봐요. 2주 후에 또 한쪽 다리를 해야 된대요. 그 열린병원은 반원 땅에 있고요. 거기서 동업하던 원장님이, 부원장님이 이렇게 독립을 해서 W병원 옆에, 죽전대거리 옆에, 그래서 새로 시작한 곳이 더 열린병원이래요. <laughs> 열린병원하고 더 열린병원이 다릅니다. 근데 더 열린병원이 더 깨끗해요. 근데 어쨌든 거기서 이렇게 수술을 하셨는데, 두 다리 다 이렇게 수술하시고 기념으로 교회 오십시오 그랬더니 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요, 복음이 금방 들어가지 않습니다. 복음은 항상 먼저 관계가 열려야 됩니다. 안 믿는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은 안 보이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보여요. 그래 느껴지고 만져져야, 그래야 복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뜻한 위로의 전화, 아니면 좀 형편이 되시면 찾아가시고, 그래서 복음이 우리가 전도자들도 수고하시지만요, 영혼 인도하는 게 처음에 더 힘들어요. 거기 복음을 듣게 하기까지가 더 어렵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성도들이 다 같이 협력하셔야 돼요. 기도해 주셔야 되고, 전화 한 통 해줘도 힘들지. 요즘 또 최진성 이제 부부 잘 못 나오잖아요. 전화 한 통이라도 해주고, 그럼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아, 여전히 내가 관심 속에 있구나, 사랑받는 성도구나. 그럼 또 새 힘을 얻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섬기는 거는 작은 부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11월 6일 날 침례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특새 기간 동안 계속 사도행전을 공부해 나가고 있는데, 사도행전 19장 21절 보시겠습니다.
21절부터 22절 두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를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여기 지금 에베소에 머물고 있는데요. 3차 선교 여행 중에 있는 일입니다. 21절부터 41절까지 제목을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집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2차 선교 여행 중에 열심히 선교 여행하면서 그 마음에 항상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교하면서 다음 여정을 기도하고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 선교 여행 중에 그 마음에 꿈꾸고 있었던 건 뭐냐면 에베소 지역입니다. 그래서 에베소는 마지막 2차 선교의 마지막 지역으로 에베소에 들려서 주께서 인도하시면 내가 다시 오리라 라는 여운을 남기고 떠나가서 3차 선교여행 주 사역지가 에베소 교회가 됩니다. 그런데 에베소 3차 선교 여행 중에 또 이 에베소에서 3년을 보냈으니까 집중적으로 에베소가 3차 선교 여행지 주 사역지가 됐는데 그때 또 사도 바울은 다음 여정을 또 기도하고 준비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느 때 무너지는지 아십니까? 다음이 없는 거예요. 그때가 위기입니다. 다음이 없는 삶, 다음이 준비되지 않고 다음 세대가 준비되지 않고 다음이 없을 때 그게 위험한 겁니다. 지금이 아니에요. 근데 그걸 잘 못 느끼는 거죠. 우리가 어느 정도 잘 되면 그거 계속 그거 따먹으려고 그래요. 전에 이건희 회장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5년 뒤에 삼성이 먹고 생각할 거 생각하면 등에 땀이 난다. 갤럭시 7 이제 생산을 중단한다 하죠. 어마어마한 타격을 입고 명품 핸드폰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지고 주가가 뭐 10조가 날아갔다던가요? 이미지상으로. 왜 그런 걸까요? 다음이 없는 거예요. 다음이. 우리도 이렇게 다음이 준비되지 않으면 내가 다음에 뭘 해야 되지? 오늘을 열심히 살면서 다음이 준비되지 않으면 그게 위기로 닥쳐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말씀하신 이 두 가지 의미, 첫째는 뭐냐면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초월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초월하는 믿음. 뭔가를 하면 그 열매를 계속 따먹으려고 그래요.
정광훈 형제님 편지 읽고 울었어요. 그게 엠마오 밴드에 올라와 있는데요. 그 인덕원 장로들의 결정이 아시아까지 가야 되지 않겠냐, 동유럽까지 가야 되지 않겠냐. 거기서 한국말보다 몽골말을 하기가 더 쉬울 정도로 그렇게 잘 하고 있는 사람을 빼내서 일리 갔으니 50이 넘어 사람이 말을 배우니 무슨 말이 됩니까? 이 사람도 어렵고 거기서 이 영적인 자식들을 나누고 떠나갔으니 이제 다시 그 영적인 애비를 모셔서 울란바토르 그 예배당 건축 전에 이제 수양회를 하는데 안 걸린 모친님이 또 여러 가지 사회정이 있죠. 영적인 다른 사역자가 왔지만 어떻게 그게 잊어지겠어요? 애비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 안 걸린 모친 또 아픈 분들이 정광현 끌어안고 그냥 펑펑 울더래요. 나 이해가 가요. 그렇게 했어야 됐을까? 왜 그랬을까? 그리고 그 아픔, 이거는 다른 사람이 개입할 수 없는 감정입니다. 그 애비가 떠나간 거예요. 애비가. 그렇게 그냥 하염없이 그렇게 울더래. 형님도 울고 성도들도 울고 통곡을 하고 왔나 봐요. 그리고 밴드에 올라가면 사역자들 줄줄이 댓글을 달아서 참 다 느껴집니다. 참 힘드시겠습니다. 근데 그걸 읽고 울었어요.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이 자, 이만큼 고생했으면 됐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1, 2, 3차 선교여행, 로마 여행까지 다 합치니까 사도 바울이 여행한 거리가 2만 킬로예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거리가 500킬로입니다. 그런데 2만 킬로라 그러니까 감이 안 오죠. 지구 반바퀴를 돌았는데 지금처럼 비행기로다가 하루 쉬지 않고 돌으면 지구 한 바퀴 돕니다. 쉬지 않고 비행기로 돌으면. 그런데 그때 2000년 전에 배 타고 그 바람을 불어서 배 타고 육로로 걸어서 1차 선교 여행하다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서 죽었는 줄 알고 내밀었는데 일어났잖아요. 2차 선교 여행 중에 빌립보 감옥에 옷 벗김을 당하고 얼마나 맞고 깊은 감옥에 처박혀서 그렇게 고통당했죠. 그렇죠? 그럼 이만큼 고생했으면 됐잖아요. 네? 바울만큼 큰 역사를 경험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바울만큼 고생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또 로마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저에게 자주 이래요. 여보, 일 그만 벌려.
저에게도 로마가 있어요. 지금 제 사역하는 데까지 여기까지만 주십시오. 저에게도 로마가 있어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하는 것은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초월하는 믿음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정한 선은 어디냐? 내가 그은 선은 어딘가? 우리 성도님들은 어디까지 선을 그으셨습니까? 내 인생의 한계선을 어디까지 그으셨습니까? 신기한 게요, 이 동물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개미 안에 놓고요, 금을 이렇게 그어놨더니 금 밖으로 안 나가더래요. 우리 옛날에 개미 초코 있죠? 하얀 초코. 이렇게 그어놓으면 개미 안 왔죠? 아시죠? 개미에게 금을 이렇게 그어놨더니 그 선으로 안 넘어가더라는 거예요. 저는 생각해요. 그 사람의 한계는 자기가 그은 선의 한계다. 내가 그은 선 한계에 못 넘어가요. 생각도 그래요. 생각도. 그 사람이 그은 선의 한계가 있어요. 그 생각을 못 넘어가. 암만 해도 안 바뀌어져요. 그 선의 한계. 더 넓은 생각이 있고 반대되는 그런 이 은혜의 역사가 있는 세계도 있는데 거기서 못 먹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를 한계를 묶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그 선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꾼 꿈이 하나님의 꿈과 일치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동의하십니까? 내가 꾼 꿈이 하나님의 꿈과 일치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고요. 예를 들어서요, 바울이 육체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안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큰 글씨로 쓰는 거를 보라. 다른 사람들이 대부분 대서해 줬죠. 안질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다메섹에서 눈이 멀었잖아요. 그 영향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 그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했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 안 들어주셨어요. 그게 은혜예요. 안 들어주신 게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런데 사도 바울이 스스로 정한 그 한계선이 로마가 아니에요. 로마서 15장 보시겠습니다. 자, 22절부터 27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22절부터 시작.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여기서 이 지방은 어디를 말한 겁니까? 이제 일할 곳이 없대요. 100% 복음화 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뭐냐면 이제 이곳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내가 할 도리 다 했다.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어딥니까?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이 지방은 어딥니까?
19절입니다. 시작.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예루살렘부터 일루리곤까지, 쉽게 말하면 1, 2, 3차 여행 지역을 말합니다. 이걸 오늘날로 말하면요, 이스라엘, 레바논, 시리아, 터키, 그리스, 알바니아, 마게도니아, 또 세르비아, 보스니아, 크로아티아, 슬로바니아, 여기까지입니다. 어마어마한 지역이에요. 이 지역이 나를 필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로마까지 가야 하리라. 그런데 왜 그 자기가 근손이 로마를 정했느냐면 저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로마로부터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천막을 만들면서 바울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통해서 로마에 대해서 자세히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심장, 세상의 중심부 로마, 내 거기도 가야지. 내 거기도 가야지. 하나일 것이고, 또 하나 아니면 당시 이 제국의 당시 세상의 중심은 로마가 아닙니까? 서바나까지 가야 하리라. 여기서 이제 더 읽습니다. 8절 아니죠. 로마서 15장 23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으니. 여기서 서바나는요, 스페인입니다. 근데 스페인은 당시 지도의 끝나라입니다. 당시에 그려놓은 지도의 끝나라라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 스스로 그은 선은 어디냐면 세상의 중심 로마, 그리고 세상 끝까지. 그런데 주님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1장 8절 다시 암송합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바울의 꿈이 주님의 꿈과 하나님의 꿈과 맞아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까지 가야 하리라 했는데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까지만 가야 하리가 아니라 로마를 경유해서 땅끝까지 가볼 거다. 우리 어성경 인도하셨던 그분도 그렇게 말씀하시대요. 아마 바울은 서바나까지 갔을 것이다. 갔다 왔을 것이다. 잠시 감금 상태에서 풀려났을 때 서바나를 반드시 갔다 왔을 것이다. 그럼 땅끝까지 갔다 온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 인생도요, 내가 그은 선만 거기까지 갑니다. 거기까지. 그게 주님의 꿈과 맞는다면 주님 거기까지 인도하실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주님이 고쳐주셨고 주님의 은혜 베푸셔서 살아가는데 주님은 병든 사람 고쳐주시고 하시는 말씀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자, 주님 편에서는 네 믿음이, 네가 나를 그렇게 믿으면 그 믿음이 너를 낫게 한 거야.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걸 불신하면 그게 어떻게 능력으로 임하겠습니까? 우리 편에서 보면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모든 걸 전적으로 주님이 하신 것인데 주님 편에서 볼 때 네 믿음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선을 주님의 꿈 안에서 좀 크게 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은 선은 어딥니까? 그 로마는 어딥니까? 서바나까지 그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좀 크게 그으십시오. 두 번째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느 정도 안정된 그 삶이 되면은 그 열매를 계속 따먹으려고 그래요. 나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잘 되고 있잖아. 교회도 안정이 됐고 잘 되고 있잖아. 위기입니다. 그게 위기입니다. 다음이 없다는 것이 위기입니다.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전에 새벽기도 때 그런 말씀하셨어요. 말씀드렸어요. 요한 웨슬레에게 만약에 10시간 뒤에 주님이 오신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10시간 뒤에 주님 오신다는 것이 확실하면 당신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때부터 바빠요. 그때부터 복음 전하러 다녀야 돼요. 화해하러 다녀야 되고. 근데 그분은 뭐라 그러냐? 오늘 계획대로 합니다. 오늘 계획대로 합니다. 매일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로마도 보아야 하려는 첫 번째 의미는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초월하는 의미. 그래서요, 누군가 우리는 그 자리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게 주님이 하시라도 이리 와. 그럼 저는 항상 떠날 준비 돼 있어요. 어제 어느 참 훌륭한 경건한 장로님을 만났어요. 그 내년에 8년 장로 일을 마친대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1년간 다른 교회 가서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내 자리 의식할 것 같고 그러니까 좀 다른 교회 가서 한 1년만이라도 좀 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좀 통하는 데가 있었어요. 저는 생각해요. 후임 사역자에게 제가 조금이라도 걸거치는 것 같으면 난 교회를 떠날 거다. 어느 교회를 가든. 우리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 하려고 그래요. 그 자리도 그렇고 그 일도 그렇고.
안정이 되지 않았는데 떠나간다면 잘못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서 어느 정도 안정을 이뤘다 그러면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면 주님이 다음을 보여주시기를 기도해야 돼요. 다른 길로 가야 돼요. 다른 자리, 다른 일로 가야 돼요. 왜 문제가 일어납니까? 그 자리 고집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일을 고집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초월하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두 번째 의미는 끊임없는 목표를 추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목표를 추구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까 로마서 15장에서 보셨죠? 서바나까지 가야 하리라. 서바나까지, 땅끝까지. 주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땅끝은 어딜까? 교회에게 보여주신 땅끝은 어딜까? 이게 달까? 저는 늘 고민이 되는 게 이게 달까? 아니라는 거죠. 아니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김홍경님 다녀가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형제님, 이제는 전국교회를 섬기십시오. 저는 생각하기를 나름 우리가 예배당 짓고 나서부터 그렇게 힘들었을 때부터 CBF도 빌려주고 그렇게 하면서 섬겼다고 생각하는데 형님께서 보실 때는 이 규모로 전국교회를 섬기는 것만큼 못 느껴지니까 형님 하신 말씀이 이제는 전국교회를 섬겨주십시오. 지금 Palgong-ro Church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다른 교회들이 우리 교회를 향한 기대가 있어요. 그렇게 섬겨주기를 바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 잘하고 있잖아. 그거 아닌 거예요. 더 큰 목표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빌립보서 4장 보시겠습니다. 3장, 죄송합니다. 3장 잘 아시는 말씀 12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고 마칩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계속해서 더 큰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라. 성공의 비밀은 목표의 지속성에 있습니다. 성공의 비밀이 어디 있다고요? 목표의 지속성이 있습니다. 끊임없는 기쁨의 비결도 계속해서 목표를 새로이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습니다. 교회가 새로운 목표, 더 큰 목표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때부터는 떠내려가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호주의 10년 전 호주 소식하고 지금 호주 소식은 정말 비참한 정도로 달려요. 지금 일반 교회까지 포함해서 한 반 정도, 뭐 그건 좀 크겠지만 한 30%, 40% 정도는 일반 교회까지 포함해서 주일학교가 없다 하죠. 그런데 우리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그래도 좀 있잖아. 그 위험한 생각이에요. 위험한 생각입니다. 제가 결혼을 했을 때 집사람이 그때까지 주일학교를 했는데 한 학년이 50명이었어요. 주일학생 한 학년이 50명 있다. 지금 우리 생각. 가정의 자녀들 빼고 얼마나 나옵니까? 학생들은, 청년들은. 우리가 기본적인 수 그 자체로 이렇게 위안을 삼는다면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다음이 없고 더 큰 목표가 없다면 위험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 의식을 갖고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있는 거 따먹다가 나중에는 위기를 맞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현재는 힘듭니다. 이게 데메드리오라는 은장색이 이제 사도 바울이 이것은 신이 아니고 헛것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의 이 먹고 살 것이 없어지니까 이제 그 바울을 어렵게 하는 이런 일들을 바라보게 되죠. 복음이 들어가면 반드시 어려움을 당합니다. 우리가 잠잠하면 일 없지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어려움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런 복음을 전하면서, 그런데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복음밖에 없어요. 저는 복음만이 희망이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예요. 그리고 성장하는 교회예요. 그 성장하는 교회를 뭘로 봐야 되냐면 영혼이 구원받는 걸로 봐야 됩니다. 복음 전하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고 복음 전하는 동안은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면서 고통스럽지만 힘들지만 그것이 영광스러운 미래가 있다고 생각이 되지고, 주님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성령께서 오시면 그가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리라.
두 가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두 가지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초월하는 믿음, 두 번째는 끊임없는 목표에 대한 추구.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이 즈음에 이제 내가 그어야 할 선은 어딘가? 나의 로마는 어디인가? 나의 로마는 무엇인가? 그것이 없다면 우리 다시 생각하셔야 돼요. 살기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 목적 있는 삶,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만큼 주님께 붙들려서 쓰임받은 사람도 없고, 그만큼 경험한 사람도 없고, 그만큼 고난을 받은 사람도 없는데 이제 그 많은 사역지 계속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또 그것이 그를 통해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이렇게 안정된 사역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고 세상 중심 로마를 경유해서 땅끝인 스페인까지 가려고 했던 이 마음을 바라보게 되면서 주님, 저희들은 얼마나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그저 늘 감사해야 되지만 때로는 그 감사가 안주의 고백인 것을 생각해 보게 되며 주님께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모임이 개척됐을 때 살아야 한다고 하는 그런 절박함으로 참 지하에서 그 습한 곳에서 몇 명 되지 않는 사람들이 눈물을 뿌리며 예배를 드리며 그렇게 열심히 주님을 찾았는데 오늘은 그러하지 못한 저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서 주님 죄송한 마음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어쩌면 이것이 위기인데 저희들은 어쩌면 이것을 축복으로만 받아들이는, 감사하고 축복은 맞지만 그러나 다음이 없을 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고, 주님 도와주셔서 저희에게도 개인적으로든 가정적으로든 교회적으로든 로마를 보여주시고 땅끝을 보여주셔서 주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고 우리의 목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 다시금 주님 앞에 내 삶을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꿈 가운데 내가 그어야 할 선이 어디까지인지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로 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